영차 좋았어. 한번 해줘.
좋았어. 진짜. 나 BPD 괜히 나온 것 같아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BPD 솔리입니다. 오늘의 차 인터뷰는 바로바로 캐스퍼의 주인공인 자동차계의 여신, 자동차 기자 출신이고 지적인 매력과 허당미와 그리고 얼굴의 예쁨과
차봤어요입니다. 섹시도 넣어주실래요?
섹시 없어요.
<laughs> BPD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뵙고 싶었어요. 반가워요.
아, 네, 근데 서영님, 사실 이 차가 서영님 완전 첫 차잖아요.
네. 네. 아닌데요? <laughs> 제 첫 차는 모닝이었어요.
아, 그래요?
3개월 동안 모닝을 타다가 구독을 해가지고 르노의 XM3라는 소형 SUV를 또 바꿨다가 슴삼이라고 불렀죠.
네. 응. 아, 맞아요. 슴삼이.
그러다가 가족들이 쓰던 차를 제가 또 이제 받아가지고 A6를 또 한창 타다가 이렇게 또 네 번째 차죠, 사실상.
네. 타가 왜 샀죠?
일단은 그 캐스퍼가 저랑 좀 닮은 것 같아요.
네. <laughs>
그 어떤 귀여운 매력? 좀 작고 아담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많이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무리를 일으켰네요.
네네.
아무튼 근데 실제로 제가 캐스퍼를 많이 제 채널에서 리뷰를 하고 했는데 서영님 너무 잘 어울려요.
네.
뽀짝해 보여요. 막 이런 댓글을 보니까 내가 이 차를 타면 나도 귀여워질 수 있겠구나. 나의 오랜 욕망을 실현할 수 있겠다.
서영아, 너는 원래도 귀여워.
들으셨죠? <laughs> 메모해, 메모해.
아, 저는 그 생각을 했죠.
<laughs> 네.
약간 우리 서영님이 현대의 딸인가. 아, 내가 현대의 딸이 되어야 되는데.
아하, 제가 지금껏 네 번의 차를 이렇게 바꿨지만 네 번째입니다.
이런 생각을. 네네.
또 현대가 처음인 거죠, 사실상 지금. 기아 사랑해.
네.
<laughs>
경차 중에서는 저는 캐스퍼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인정.
솔직히 앞 얼굴 봐봐요.
네.
이렇게 예쁜 경차는 사실 맞아요.
경차 같지 않지 않아요? 약간 SUV를 이렇게 조그맣게 축소시켜 놓은 그 느낌이 저는 너무 좋아요.
어어어. 그러면 요 캐스퍼 말고 다른 차는 고려하지 않으셨나요?
또 우리 레이가 너무 고민되더라고요.
네네, 그쵸?
그래도 경차의 명차라고 하면 전통적으로 레이 매니아 분들이 또 워낙 많고 이게 박스카다 보니까 레이 타시는 분들이 그 공간에 그냥 반해서 다니시더라고요.
맞아요. 그거 한 번 타면 다른 차 못 탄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여기 저희가 있는 여기 한강이잖아요. 여기 지금 벌써 앞에 레이가 있네, 저기.
네네. 그쵸.
이러다니까? 이렇게 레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저기.
저도 자동차 리뷰어로서 많은 분들이 좀 사랑하는 차를 같이 타면서 교류하고 싶다.
네.
그러면 레이를 하는 게 맞지 않나?
네.
그러니까 레이서영.
네. 아, 레이서요.
자동차 레이서영.
<laughs> 너 진짜 왜 저래?
<laughs> 그렇죠.
카 레이 서영을 꿈꿔서 레이를 살려다가 요 캐스퍼를 선택한 이유는요?
아, 그렇죠. 솔직히 레이보다 귀엽다.
네.
디자인 이거 무시할 수 없다 생각했고요. 더 중요한 거는 여기 앞에 콧구멍 뚫린 거 보이시죠?
네. 맞아요. 요런 거.
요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요것은 터보란 얘기입니다.
네.
경차 중에서 유일하게 터보 엔진으로 탈 수 있는 차가 바로 캐스퍼예요. 레이 터보가 있었는데 어떻게 됐다?
네. 없어졌다.
없어졌다. 그래서 우리처럼 이렇게 좀 작지만 파워를 느껴주게끔 달리고 싶은 차를 경차로 타고 싶다라는 사람들한테는 터보 들어간 걸 선택해야 되는데
네. 그러네. 터보가 들어간 게 캐스퍼밖에 없네요. 근데 연비가 얼마죠?
맞아요. 아, 연비는 거의 롤스로이스더라고요. <laughs> 왜냐하면 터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노멀한 엔진보다 연비가 낮아요. 특히 시내에서 막힐 때는
네, 실주행 몇 나와요?
한 6, 7도 나와요.
야, 내 거랑 비슷하네.
<laughs> 그런데 이제 고속 구간을 조금 이제 cruising하면서 달리다 보면은 연비가 확 늘어나거든요.
네. 네. 10 넘어요?
당연히 10 넘죠.
아, 그래요?
16 정도까지는 타는 것 같아요.
10. 서영님, 여기서 거짓말 하시면 안 돼요.
아, 저는 진실만 말합니다.
진짜요? 서영님이 약간 밟는 거 좋아.
아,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제 6, 7인데 <laughs> 작정해서 오래 이제 cruising 할 때는 이제 연비 운전을 할 수 있다.
네. 경차의 답답함을 느끼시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터보?
그렇죠.
요거.
아, 이 터보 무조건이죠. 약 100만 원 정도 추가하면 되거든요. 100만 원 주고 내가 심장을 바꾼다?
바꾸지.
바꾸지. 바꿔야지.
내 심장 바꾸지.
<laughs> 그래요? 뭐.
아니, 안 봐. <laughs> 그리고 요 컬러.
<laughs> 네. 아, 요게 또 핵심이다.
요 컬러가 사실 저는 무광이어서 이게 너무 매력있더라고요. 이 컬러 얼마 추가하셨죠?
20만 원.
여러분 20만 원인데 사실 사제 들어가면은 얼마야?
보통 여성들이 머리 이거 컬러 바꿀 때 있잖아요.
네.
트리트먼트 뭐 조금 하잖아?
30만 원.
30만 원 돼요. 30만 원 여러분. 20만 원에 내 차 전체의 컬러를 순정으로 무광으로 바꿀 수 있다? 무조건이다.
유광보다는 무광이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진주빛이 있는 카키거든요.
이게.
색상이 달라 좀.
그리고 side view에서 캐스퍼 보시면 요게 진짜 매력 있어요.
이거 닌자 거북이.
아!
이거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근데 진짜 옆에 딱 서봐봐.
내 키잖아, 내 키.
아니, 귀여워. 아니, 근데 요 차량이 제가 알기로는 밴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 트렁크 공간이 진짜 어마어마하다고.
아, 그렇죠. 제가 BPD님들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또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꾸며진 거 안 좋아하잖아요.
네. 네네.
제 모습 그대로 나왔는데 무리를 일으킬까 봐 좀 걱정이 되네요.
네네.
<laughs> 집 나가는 그런 느낌으로.
네. 이런 거 보자기 진짜 오랜만이지 않아요?
<laughs>
똑 사세요.
어머니, 아버님.
어머.
아, 이제 제가 캠핑을 다닐 때 이 이불을 어떻게 간수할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너무 편한 거야.
어머.
그래서 그때부터 모든 걸 다 보자기에 넣기 시작했어요.
아니, 서영아, 캠핑 박스 있잖아.
네? <laughs> 아, 비싸잖아요.
<laughs> 아끼면서 살자.
그러면 캐스퍼는 한 달에 얼마 들어가요?
기름값 말고는 안 들어가죠? 보험료 말고?
왜?
전 현금 박치기로 샀거든요.
서영이 돈 많이 벌었구나.
<laughs> 그래서 얘 이름을 지금 짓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 캐시를 할까 지금 고민이.
아, 캐시!
이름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 뭘로 할까? 솔롱코 같은 거 나도 하고 싶은데.
솔롱코. 뭐가 있을까?
영차?
영차가 차라리 낫다.
<laughs> 영차.
<laughs> 근데 이거 진짜 많이 들어간다.
네. 아, 진짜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이 아래쪽 있잖아요.
네네.
이게 굉장히 밑에까지 내려가요.
여기 안에도 설마 있어요?
이렇게 여시면은 있어요.
어머, 어머, 어머. 오, 있어, 있어.
있어요. 있는데 뭐 굳이 그렇게 꺼내진 않아요. 근데 저는 여기를 싹 바꿀 생각이에요. 중간에 이 격벽을 뜯어낼 거예요.
그건 안 돼요. 불법이에요, 서영아.
저는 캠핑카로 아예 차를 구조 변경할 생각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합법적으로 이걸 떼낼 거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차봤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친한 동생이고 착합니다.
<laughs> 네, 당연히 수동입니다.
그러면 이건 수동이겠죠?
<laughs> 아, 좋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BPD 앙!
아유, 창피하네요. <laughs>
제가 이거 뜨끈뜨끈 나왔을 때 한번 탔잖아요. 근데 서영님 지금 막 옵션 추가를 조금 안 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십니까?
자기 전에 매일 악몽을 꿔요. 그때 돈을 좀 더 쓸 걸. <laughs> 네.
근데 솔직히 말해서 너 이거 써 안 써, 예비?
아니, 사실 안 써.
그치?
사실은 저 티맵을 보고 다니기 때문에 굳이 필요는 없다. 솔직히 그건 맞고, 그리고 이게 제가 완전 거의 깡통 수준인데도 이렇게 보시면은 계기판 넓어요.
네네. 디지털 같아 보여요.
디지털입니다.
디지털이에요?
디지털이에요.
얘는 기본으로 들어가요?
예.
어머, 어머!
<laughs> 아니, 밴이잖아. 이거 화물차인데도 이런 거를 선택해서 들어갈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동스럽죠.
아. 네네.
이게 경차인데도 ambient light가 살짝 있어요.
네. 어디 있나요?
이 안쪽에 보시면 여기 은은하게 불이 들어오는데 지금 이제 낮이어가지고 잘 안 들어오는데 이게 밤에 또 은은한 그럼이 있답니다.
아. 아니, 머리 공간이 이만큼이나 나와요.
아, 헤드룸 공간은 진짜 괜찮아요.
오, 진짜.
예.
근데 이게 경차야. 그래서 경차 혜택, 막 자동차세도 거의 없고.
화물차고요.
네.
경차는요, 경차 사랑 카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한 5만 원치 주유를 하잖아요.
네.
한 5천 원 이상 해줘요.
네. 그럼 10% 이상 되는 거네.
약 10% 정도 해줘요. 예.
이거는 진짜 꿀팁이다. 그리고 사실 나는 캐스퍼가 공들인 느낌이 나는 게 이런 공조기 디자인도 예뻐.
그리고 현대차 로고가 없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우리 현대 딸 되기로 했잖아.
<laughs> 나 최씨인데.
우리 정으로 바꿔. 너 정서영, 난 정솔.
<laughs> 미치겠다. 아쉬운 것도 있어요.
뭐야?
제가 보부상이거든요.
네.
짐이 진짜 많은데요.
네.
뭘 넣을 데가 없어.
그리고 이게 시트가 블랙이었어요.
네, 그렇죠.
근데 블랙밖에 없었나요?
밴을 선택을 하면 실내 컬러를 바꿀 수가 없더라고요.
아, 원 컬러야.
좀, 예, 그게 좀 많이 아쉬웠어요. 그래도 바깥에 색상이 조금 튀잖아요.
네네.
실내는 약간 이렇게 톤이 다운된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저는 이 차를 제가 1,500만 원대에 샀어요. 진짜 현금 박치기로.
네네. 맞아요.
요즘 같은 시대에 또 1,500만 원에 자동차 사기 힘들거든요.
아, 너무 힘들죠.
너무 힘들어요. 소형 SUV 가성비 있게 나왔다 해도 한 2천만 원 하기 때문에 저는 진짜 가성비로 나쁘지 않다.
아, 무조건 넘쳐. 네네.
캐스퍼의 구조 변경에 성공해서 이 격벽을 떼내고 한다면 이쪽을 수납 공간을 제가 만들 생각입니다.
네. 아, 여기는 근데 안 움직이네.
안 움직이죠? 얼마나 더 탈 수 있을까? <laughs> 우리 영차.
영차. 아, 그거네.
영차.
영차. 좋았어.
그게 뭐야?
몰라? 너 MZ라며.
<laughs>
영차. 좋았어.
아, 창피해.
한번 해줘.
좋았어. <laughs> 아이, 진짜. 나 BPD 괜히 나온 것 같아요. <laughs>
BPD? 서연님 그러면 이 차는 어떤 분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네. 밴으로 경차를 고민하셨던 분들 중에 디자인 좀 신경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는 무조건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생각보다 달릴 때도 엄청 직관적이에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앞머리가 짧잖아요?
오.
진짜 쇽쇽쇽쇽 잘 갑니다.
네네.
물론 승차감은 가격 그대로예요.
아니, 근데 사실 경차에서 승차감까지 바라면 진짜 욕심이다.
<laughs> 그렇죠. 우리가 그거 바라면 욕심이다. 근데 제가 또 깡통휠이 넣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이렇게 또 무리가 있지도 않고 시원시원하게 달리는 경차 타고 싶은 분들에게도 완전 추천드리죠.
네, 지금까지 저는 솔님이었고요.
저는 차봤서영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